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아이패드 프로 10.5 개봉기를 통해 제품을 살펴보겠습니다. 아이패드에 크게 관심은 없었어요. 근데 이번 신제품은 조금 다르더라고요. 베젤도 줄어들고 화면이 좋아졌다고 하던데 지금 바로 개봉해 보겠습니다. 박스 전면 가득 아이패드 프로의 모습이 프린팅되어 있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제품은 256GB rose gold cellular 모델이고요. 박스를 열면 아이패드 본체가 나오는데 우와, 베젤이 거의 절반이나 줄어들었습니다. 기존 사용하던 아이패드 에어 1세대 제품과 비교하면 이 정도 차이가 납니다. 개인적으로 좋은 변화라고 생각하고요. 어떤 분들은 베젤이 줄어들어서 한 손으로 잡고 사용할 때 불편하다라는 의견도 있으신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지금 모습이 딱 좋아 보입니다. 한 손으로 들고 사용하기에 뭐 나쁘지 않습니다. 아이패드 프로 본체 아래에는 구성품으로 12W 충전 아답터와 라이트닝 케이블, 간단 설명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개봉기는 끝! 그럼 제품에 대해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상단에는 이어폰 단자와 전원 버튼이 있고요. 왼쪽에는 스마트 커넥터, 오른쪽에는 볼륨 버튼과 나노심 트레이가 위치합니다. 하단에는 라이트닝 단자가 있고 아이패드 프로 각 모서리에는 4개의 스피커가 위치하고 있는데요. 소리를 들어보니까 엄청 좋더라고요. 전면 하단 홈 버튼이 있는데 물리 버튼입니다. 누르면 딸깍 소리가 나면서 눌리고요. 제품 뒤쪽에는 후면 카메라가 측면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살짝 돌출되었어요. 소위 말하는 카톡티 카메라고요. 이번 아이패드 프로 10.5의 가장 큰 특징은 향상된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다는 것입니다. 개봉 후 이틀 정도 제가 사용을 해봤는데 확실히 디스플레이가 아주 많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 우선은 부담스럽지 않은 전체 사이즈에 디스플레이가 기존 9.7인치 제품보다 더 커져서 좋았습니다. 디스플레이는 굉장히 밝고 반사율도 좋습니다. 직접 사용해보시면 그냥 아 좋다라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그리고 터치에 대한 반응 속도, 웹서핑, 스크롤도 굉장히 부드럽고 빠릅니다. 신형 아이패드 프로의 레티나 디스플레이가 120Hz 재생률을 지원한다고 하는데 굉장한 것 같아요. 이것만으로도 이번 아이패드 프로는 구입할 명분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아이패드 프로 10.5에는 64비트 아키텍처 및 6코어가 적용된 A10X 퓨전 칩이 탑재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4K 동영상 편집도 가능합니다. 애플 펜슬로 낙서도 하고 글씨도 써봤는데요. 진짜 대박입니다. 글씨 정말 잘 써지고요. 반응 속도가 빠릿빠릿합니다. 필기용으로 사용하기에 부족함 없습니다. 종이에 쓰는 것과는 느낌이 다르지만 결과물은 비슷합니다. 전혀 어색함 없이 아이패드 프로에 필기를 할 수 있습니다. 아이패드 프로 구입하시는 분들은 애플 펜슬을 필히 구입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간략하게 아이패드 프로 10.5 개봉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